욥기 십오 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햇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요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지난밤도 평안히 잠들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축복하여 주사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와 치유와 회복을 위한 사순절 릴레이 새벽 기도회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옵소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주님, 구원의 은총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삶 속에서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믿음의 어려움이 있을 때나 삶의 고통이 있을 때나 기쁨이 넘칠 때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믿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실 김영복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시간 시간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목사님의 영육이 날로 강건하게 지켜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듣는 저희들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행하는 믿음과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사순절 릴레이 새벽 기도회를 은혜 사목장이 섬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에 마음의 소원을 품고 하나님 품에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여러분의 순종이 아름답습니다. 오늘 특별히 안병주 장로님 많이 연로하신데 참 어렵게 오늘도 이렇게 칭계를 올라오셨어요. 아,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특별히 연로하신 장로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늘 새벽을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시고 늘 저 자리에서 기도하셨는데 몸이 연로하셔서 참 마음은 있어도 못 나오셨는데 오늘 이렇게 나오셨어요. 내려갈 때 우리 서목사님 잘 부축을 좀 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치유와 이루하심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어, 우리 사순절 인사 함께 나눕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아멘. 우리가 어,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이렇게 사랑의 축복을 해주고 또 중보를 해주고 아름다운 일이죠. 할렐루야. 주의 종은 여러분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하길 위해 기도하고, 또 여러분은 한 마음으로 주의 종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하기를 위해서 축복해주고 아름답죠. 할렐루야. 사순절에 피어나야 될 꽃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아름다운 사랑의 꽃이에요. 활짝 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욥기서 십오 장 말씀인데, 이제 욥기서 십오 장 말씀부터 그 욥의 세 친구와 욥의 또 이 변론의 두 번째 마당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십사 장까지 이제 한번 욥의 세 친구와 욥의 그 대화가 이어졌고, 그리고 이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두 번째 이제 욥의 세 친구가 돌아가면서 욥과 설전을 벌이고 또 욥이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는 이제 그러한 내용으로 이 욥기서가 구성되어 있고, 욥기서 전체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이 두 파트의 부분입니다. 자, 오늘 엘리바스, 그 첫 번째 친구죠. 나이도 가장 많고 또 학식도 가장 풍부했던 어, 그런 인물이었고, 이 엘리바스라고 하는 말에 그 이름의 의미는 하나님은 승리하신다. 그러니까 좋은 이름을 가진 좋은 친구였고, 나름 경건한 사람이었고, 또 많은 어, 학식을 가졌던 어, 그런 사람이면은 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그가 참 오늘도 욥을 향하여 공격하는 그 말을 보면 정말 가혹할 정도로 욥을 향하여 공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내용이 사 절로 육 절에 나와요. 그 일부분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 절로 육 절. 참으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clears throat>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아멘. 참 이 내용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갖게 됩니다. 지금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말이죠. 가만히 보니까 너 하는 행동을 보니까 네가 이제 드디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그만 포기하는 것 같구나. 그런 얘기고, 내가 이렇게 악한 것은 바로 내 입이 아니라 내가 내 입으로 행하는 그 네 입술 때문에 그 입술이 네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를 스스로 증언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욥에 대해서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떠오르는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소통이에요. 소통. 소통. 야, 어떻게 이렇게 소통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렇죠? 욥의 세 친구와 욥과의 이 변론, 설전, 대화, 이걸 우리가 쭉 묵상해 보면서, 자, 우리가 욥을 묵상해 봤잖아요. 욥이 이 끔찍한 재난을 당해서 고통을 당해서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가운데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졌길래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까지 하나? 하나님이 어, 나로 하여금 나의 죄가를 깨닫게 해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탄식하고 괴로워하고 고뇌하고, 그러면서도 끝, 끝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그 처절한 욥의 영적인 씨름, 영적인 몸부림을, 자, 우리는 지금 느끼잖아요. 그런데 가장 가까이 있었던 세 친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도 어떻게 소통이 되지 않을까? 욥의 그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욥의 입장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욥의 그 영적인 씨름 자체를 이렇게 판단하고 이렇게 그 책망하고 이렇게 지적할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이 세 친구와 지금 욥 사이에는 커뮤니케이션이 전혀 안 되는, 전혀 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 딴 얘기를. 대화가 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돼요. 저는 말하기는 소통이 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부간에도 소통이 있기를 바라고요. 어, 형제간에도, 친구간에도, 성도간에도, 또 주의 종과 어, 또 그 성도들 가운데도, 또 주님과 우리 사이에도 이 사순절 영적인 소통이 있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아무리 말씀을 해도 뭔 얘기인지를 못 알아들어 자꾸 엉뚱한 얘기만 하고 있다고 한다면 영적인 소통이 전혀 되고 있지 않아요. 거기에서 무슨 아름다운 역사들이 나타날까요? 소통이 돼야죠. 할렐루야. 소통이 돼야 되는데 이 세 친구와 욥 사이에는 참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전혀 소통이 되고 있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순간에 온 재산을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자녀들 다 죽어 넘어가고 아내는 자신을 저주하고 떠나고 몸은 병이 들어 고통 가운데 있는데 그런 욥의 그 신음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욥의 그 씨름을 그렇게 못 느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가혹할 정도로 이렇게 공격을 하면서 어, 숨을, 숨통을 조이면서 이렇게 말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왜 소통이 되지 않았을까? 원인이 어디 있었을까? 제가 이 욥기서 십오 장을 다시 묵상하고 기도하는 중에 제 안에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는 그거에 소통이 되지 않은 이유가 어디 있었을까? 지식의 문제가 아니었다. 이것은 결국은 이 세 친구, 특별히 지금 엘리바스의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엘리바스는 적어도 사람의 영혼에 대한 사랑이 부족했구나. 할렐루야. 결국은 이게 사랑이 고갈되면요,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이 채워지면요, 우리가 조금 대화가 어설프고 엉뚱한 얘기를 해더라도요, 마음과 마음은 전달이 될 수 있어요. 진정한 소통은요, 사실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것이 그게 소통이죠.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욥과 엘리바스, 욥과 세 친구의 마음과 마음이 전혀 통하지가 않고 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결국은 고통당하는 자를 향한 사랑의 마음, 그 마음이 누구에게는 없었던 거예요. 세 친구에게는 없었구나. 이 사랑의 부재가 결국 이렇게 까닭없이 고통당하는 자를 더 고통 속에 밀어넣는 이런 안타까운 일을 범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면서 결국 우리가 주님 앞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죠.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율법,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랬잖아요. 그 사랑을 체험했던 사도 바울. 사실 사도 바울 나쁜 사람이죠. 주님을 전하는 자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앞장서서 박해하고 핍박했던 박해자 아닙니까? 그래서 처음에 사도들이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나서 회심했다고 그랬는데 그거 믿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을 그 사도의 그 반열에 끼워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서신을 읽어보면 거기에 관한 사도 바울의 갈등들이 있어요. 그만큼 그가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완전히 변화시킨 것은 그의 그 잘못에 대해서 만약에 주님께서 용납하지 않고 사랑으로 품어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 사울이 과연 바울이 될 수 있었을까? 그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하, 주님께서 더 이상 묻지 않고 내가 박해하는 나다 말이죠.
네가 그렇게 목숨을 걸고 박해하고 모욕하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그랬는데 내가 바로 그 예수다. 그 말씀밖에 안 한 거예요. 그리고는 그를 사랑으로 품어준 거죠. 그 사랑을 체험하고 나니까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를 끊으리요? 환난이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다고. 결국은 사도 바울이 그 사랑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뒤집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의 마음을 아는 거죠. 이게 소통이죠. 그러고 나니까 자기의 삶을 완전히 내어 던지면서 주님을 전하는 복음의 사도로 그렇게 변화되게 된 거예요. 사랑의 힘입니다. 할렐루야. 아, 그런데 하물며 지금 욥은 욥이 지금 죄를 범해서 그 죄에 대한 결과로 고난을 당하는 것도 아닌데 이런 의인의 고난 앞에서 여러분 이렇게까지 어, 퍼부기 시작하는 걸 보면 아, 정말 그 친구들에게 부족한 것은 사랑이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고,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사랑에 관한 말씀, 사랑의 장이죠. 우리 사순절을 맞이하면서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clears throat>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clears throat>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참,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는, 사랑이 부재한 믿음, 그것은 기독교가 말하는 진정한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거, 내가 취하고자 하는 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만 생각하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그 사람이 훌륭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거짓 복음에 사로잡힌 거죠. 사랑이 있는 믿음. 믿음의 내용이 뭐예요? 그 믿음의 내용이 뭐냐는 거죠. 그 믿음의 내용이 그리스도의 사랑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당하는 자들을 배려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배려는 믿음의 다른 모습이에요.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 상대방에 대한 배려, 이웃에 대한 배려, 그런 배려조차도 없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교회라고 한다면 과연 그게 주님의 공동체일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거죠. 말씀의 근거에 봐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는요, 이웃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돼요. 사랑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수준 높은 거고요. 최소한의 배려가 있어요. 내가 돈이 많아도요. 내가 돈이 많아서 내가 내 돈 쓰는데 누가 뭐라 그래? 물론 맞는 말이죠. 세적으로. 누가 뭐라 그럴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돈이 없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그 사람들이 겪을 상대적 박탈감을 생각하면 내가 돈이 많아도 함부로 그렇게 돈을 자랑하면서 그런 식으로 쓰면 안 되는 거죠. 그걸 배려라 그러는 거예요. 배려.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어도 그렇게 하지 못해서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고 한다면 절제해야죠. 절제해야죠. 그게 사랑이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오늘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필요한 거는 이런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 이 기복신학에 천착한 엉뚱한 믿음 말고요. 그런 믿음으로 사람들 모아봐야 그 무리지 그리스도인은 아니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런 무리를 경계했다는 거죠. 여러분, 군대에서도 보면 초코파이 주고 햄버거 주면요, 군인들이 교회 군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어요. 그것 때문에 오는 거지 다른 것 때문에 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런 신앙인이 돼서는 안 돼요. 사순절을 맞이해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데 그 축복은 하나님이 결과로 주시는 거죠. 우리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 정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새벽을 깨웠습니까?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고, 왜 기도하고 있고, 왜 내가 이렇게 봉사하고 섬기고 있는가? 정말로 내가 사도 바울이 주님을 사랑해서 그 사랑에 빠져서 내가 정말 죽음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환난이나 그 모든 것들, 나와 그리스도 사이에 이 사랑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고 이런 사랑의 고백을 할 수 있겠는가? 정말 그것 때문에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그것이 나의 믿음의 내용의 실체가 되는가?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해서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한다면 여러분이 뭐 때문에 시험을 빠지겠어요? 그 사랑은 변함이 없는데 박해를 하고 핍박을 받고, 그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죽어 넘어가도요, 그래도 기뻐했잖아요. 즐거워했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이를 위하여, 그분을 위하여 내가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거니까 그 고난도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어, 그래서 난 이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이 이렇게 굳어지면 무서워요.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 눈빛도 누구를? 주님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서 얼굴은 다르고 눈빛도 다른 거죠. 할렐루야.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 엘리바스의, 엘리바스의 문제는 여전히 사랑의 부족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낮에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 사람들은 어, 모세 율법에 근거해서 어린아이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다 돌을 들고 그 여인을 질질 끌고 온 거예요. 모욕을 준 거죠. 대낮에. 그러니 그 여인이 얼마나 수치심이 컸겠어요. 정말 죽고 싶은 심정 아니었겠어요. 그리고 저 여인은 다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 돌을 들고 그 여인을 정죄했어요. 모세 율법에 준하면 틀린 건 아니에요. 맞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에게 부족했던 건 뭐예요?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는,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나 주님에게는 그 마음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 사람들은 다 정죄받아야 될 여인, 돌에 쳐맞아 죽어야 될 여인으로만 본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다르게 본 거예요. 이 여인은 용서받아야 할 그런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할 그런 존재로 이 여인을 바라보신 거예요. 주님의 눈에는. 그래서 주님께서 그 여인을 품어주시고 그리고 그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다시는 이를 범하지 말아라 하면서 second opportunity, 두 번째 인생의 기회를 이 여인에게 허락하여 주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사건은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이죠. 우리 전체를 향한 사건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낮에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만약에 우리를 품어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지 아니하시고 용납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다 돌에 맞아 죽을 사람들이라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다 멸망의 길, 사망의 길로 다 갈 사람들인데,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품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그리고 대신 우리의 죄가를 스스로 십자가상에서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신 거예요. 은혜죠. 할렐루야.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니까요. 철저한 주님의 은혜예요. 십자가는. 우리는 그 사랑에 빚진 자들이에요. 그걸 늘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엄청난 사랑에 빚을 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시 율법학사나 바리새인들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판단하고 지적하고 판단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결국은 아, 너희들은 회칠할 무덤이구나. 주님의 저주를 받은 거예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였어요? 사랑이었어요. 사람에 대한 사랑. 설사 그 사람이 죄인이었다 할지라도 주님이 죄인을 사랑하신 거죠. 그리고 그 죄인을 그 사랑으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셔서 의인의 반열에 이르게 해 주신 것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욥은 그들이 생각하는 정도의 그런 죄인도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까닭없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런 사랑하는 친구 욥에게 이렇게 대한다는 게 결국은 그들에게는 정말 사람에 대한 사랑이 부족한 사람들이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 보세요. 사랑에 대한 definition이죠. 정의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 사랑이 여러분의 믿음의 내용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사랑이 여러분의 영성의 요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사순절 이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채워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요. 그럴 때 주님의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고요.
사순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은혜 오목장입니다. 은혜 오목장 파이팅!